안녕하세요, 일마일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프로젝트인 매일 QLD 일 주씩 매수하기에 십팔 일차 매수, 두 번째 프로젝트인 매일 TQQQ 일 주씩 매수하기에 팔 일차 매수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여러분은 매일 일 주, 이 주 만원, 영 점 일 주 소수점 매수 또는 매일이 아니라 매주, 매월 무엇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방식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티큐큐큐와 비아이티엑스 프로젝트의 현재 계좌 상황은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루에 영 점 일 퍼센트면 너무 적다고 생각하시나요? 겨우 영 점 일 퍼센트로 뭐가 달라져? 그건 은행 이자 수준 아니야? 오늘 영상에서 제가 공학용 계산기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 점 일 퍼센트가 일 년 뒤, 삼 년 뒤, 십 년 뒤 얼마나 무서운 숫자가 되는지. 오늘 QLD TQQQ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먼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매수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권하는 영상도 아닙니다. 이건 복리 실험 영상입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변동성이 극단적인 상품이기 때문에 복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가장 잘 보여주는 교과서 같은 예시일 뿐입니다. 자, 이제 계산기 켭니다. 조건은 아주 단순합니다. 매 거래일마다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 미국 증시는 일 년에 약 이백오십 거래일. 그래서 계산은 이거 하나입니다. 일 점 영영일의 이백오십 제곱. 결과가 얼마인지 아세요? 일 점 이팔삼팔, 즉 연수익률 약 이십팔 점 사 퍼센트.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영 점 일 퍼센트 곱하기 이백오십일은 이십오 퍼센트 아니야? 아닙니다. 복리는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입니다. 오늘 오른 영 점 일 퍼센트는 어제 오른 금액 위에 또 붙습니다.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낳는 구조입니다. QLD, 티큐큐큐의 본질은 단 하나입니다. 상승 구간에서의 복리 증폭기입니다. 물론 하락장에서는 반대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이 상품들은 단타용이 아니고 감정 매매용도 아니고 시간과 규칙과 인내가 없으면 절대 버틸 수 없는 상품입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해봅시다. 매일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현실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어떤 날은 플러스 삼 퍼센트, 어떤 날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평균이 영 점 일 퍼센트에 수렴하느냐. QLD, 티큐큐큐는 장기적으로 보면 이 평균을 만들어 온 구간이 존재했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큐엘디를 사세요. 티큐큐큐를 사세요. 아닙니다. 작은 수익률을 우습게 보지 마라. 꾸준함은 재능을 이긴다. 복리는 시간편이다. 하루 영 점 일 퍼센트를 하찮다고 말하는 사람은 십 년 뒤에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복리는 아무에게나 작동하지 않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규칙이 있어야 합니다. 감정을 배제해야 합니다. 시간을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 QLD, 티큐큐큐는 이 세 가지가 없는 사람을 가장 잔인하게 걸러내는 상품입니다. 제가 매일 이야기하는 이유, 매일 일 주, 매일 일정 금액, 이건 수익률 이야기가 아닙니다. 습관 이야기입니다. 시스템 이야기입니다. 복리를 작동시키는 환경 이야기입니다. 다시 계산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일 점 영영일의 이백오십 제곱은 일 점 이팔삼팔. 이 숫자 하나가 말해주는 건 단 하나입니다. 작은 차이를 무시하는 사람은 큰 결과를 가질 수 없다. 오늘 영상이 투자 결정을 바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신 시간을 대하는 태도 하나만 바뀌었다면 이 영상은 성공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큐엘디와 티큐큐큐 장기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 일마일은 페이스메이커 투자, 즉 매일 일 주씩 매수하는 원칙에는 앞으로도 변함이 없습니다. 같이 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도 자유롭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각자의 속도로, 하지만 같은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큐큐큐와 비아이티엑스 계좌 상황입니다. 두 계좌 모두 장기 투자 계좌입니다. 참고로 티큐큐큐는 나스닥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비아이티엑스는 비트코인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큐엘디에 비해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폭락장 대비와 멘탈 관리를 위해 매년 일부 분할 매도, 그리고 추세 파악을 통한 수량 조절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성향에 맞는 투자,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일마일이었습니다.